혹시 지금 전기차를 타고 계신가요? 2035년이면 전 세계 자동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보이는 전기 자동차, 그리고 이 전기 자동차 가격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배터리의 원재료인 리튬 가격은 2015년 초 대비 무려 16배나 증가하였고, 코발트, 니켈, 구리 등 원재료 가격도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차 배터리는 사용 후 10년 정도가 지나면 성능 저하로 인해 폐배터리 신세가 된다고 하는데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될 전기차 폐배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과 이를 선도하고 있는 SK에코플랜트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SK에코플랜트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전문 자회사인 테스 그리고 어센드 엘리먼츠와 함께 미국 켄터키주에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합작법인을 설립하고 전처리 공장 건설에 돌입합니다. 이 합작법인은 미국 내 첫 한미 합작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기업으로 SK에코플랜트는 64%의 지분을 보유하게 됩니다. 전처리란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위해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량품이나 찌꺼기인 스크랩과 수명이 다한 폐배터리를 물리적으로 안전하게 분해하고 파쇄해 블랙 매스를 만드는 공정인데요. 2025년부터 가동 예정인 이 전처리 공장에서 매년 새로운 전기차 배터리 10만 대를 만들 수 있는 12,000톤의 블랙 매스를 생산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합작법인과 전처리 공장의 위치가 왜 하필 미국 켄터키 주일까요? 이곳은 미국의 배터리 벨트로 급부상하고 있는 세계 최대 배터리 시장으로 글로벌 배터리 기업의 생산 공장 10여 곳이 밀집해 있는 배터리 hot pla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폐배터리 물량 확보에 유리할 뿐만 아니라 북미 최대 규모의 배터리 시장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 최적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죠. 세계 최대 시장으로 여겨지는 미국에서 전기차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value chain의 기반이 될 설비를 확보하고 북미 시장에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초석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SK에코플랜트, 테스, 어센드 엘리먼츠의 이번 합작법인 설립과 전처리 공장 건설은 글로벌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센드 엘리먼츠는 미국 매사추세츠주에 설립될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전문 기업으로 북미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곳이죠. 폐배터리에서 희소금속을 개별적으로 추출하는 기술부터 기존의 공정을 대폭 줄여 공침 기술로 폐배터리에서 바로 양극재용 전구체를 생산하는 혁신적인 기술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술 경쟁력과 원가 경쟁력까지 갖춘 어센드 엘리먼츠. 최근에는 미국 거대 완성차 기업의 양극재용 전구체를 공급하는 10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죠. SK에코플랜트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시장 선점을 위해 어센드 엘리먼츠의 혁신적인 기술과 성장 잠재력에 주목해 총 6,084만 달러를 투자했고 이사회 의석 1개를 확보하며 경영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SK에코플랜트는 배터리 산업 요충지를 포함한 전 세계 23개국 50개 주요 거점을 통해 폐배터리 및 e-waste 수거망을 확보해 배터리 핵심 원자재에 대한 특정국 수입 의존을 줄이고 자국 내 가공 비중을 대폭 확대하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유럽 핵심 원자재법에도 대응할 역량 역시 갖추고 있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국내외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시장 선점과 더불어 핵심 허브 역할까지 all arounder로 활약할 SK에코플랜트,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FOE 이교호였습니다. 안녕!